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이 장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이일 예레미야 이십이 장을 읽는 날인데 다 읽지는 않고요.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팔십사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여 이르기를 다윗의 왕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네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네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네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입니다. 네, 계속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예레미야 이십이 장에서는 유다의 왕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예, 경고하고 있는 말씀을 모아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장 처음에도 보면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 이 말을 선언하여 라고 하면서 유다의 왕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그 왕들에게도 임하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구분해 보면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왕과 백성들에 대해서 그들의 죄악들을 일컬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고 언약을 떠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전체적인 말씀이 있는데, 특별히 유다의 왕들에 대해서 그들에게 가서 이 말을 전하라 라고 하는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요시야의 아들로서 요시야가 갑작스런 죽음을 당하였을 때 막내 아들이었던 살룸, 살룸이 왕위를 잇게 되는데 살룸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예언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살룸이 죽게 되었을 때, 살룸, 살룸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을 때 여호야김이 대신하여서 왕위로 오르게 되는데 여호야김에 대한 예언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호야김이 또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 뒤를 이어서 그의 아들이었던 여호야긴 또는 고니야가 왕위를 잇게 되는데 고니야에 대해서 예언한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시야가 갑작스럽게 죽었을 때 그 뒤를 이어서 그의 자녀들 그리고 그의 손자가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왕들에 대해서 예언하였던 내용들이 이십이 장에 걸쳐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좀 구체적으로 유다의 여러 왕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언하셨는가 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십이 절, 이십이 장 일 절에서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예레미야는 유다 왕의 집에 하여 내려가서 거기서 이 말을 선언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유다의 왕들, 왕들에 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전하시는가? 삼 절 이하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 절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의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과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전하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유다의 왕들에게 가서, 왕에게 가서 전하는 말씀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는 왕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그 도리를 잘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왕으로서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만족과 자기의 평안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왕으로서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왕으로서의 지킴, 책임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자리에 앉혀놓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서 어떻게 되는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탈취당한 자가 있다고 하면 그 탈취당한 자 또 압박하는 자, 그것을 바로 잡는 일이 왕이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 고아, 과부, 사회적 약자들이 있을 때 많은 도움들이 필요한 그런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왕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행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 때 정의와 공의는 행하지 않고 자신의 유익과 만족과 평안만을 위하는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지 못하는 그런 책임들을 잘 감당하지 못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너희는 이제 이 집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 예루살렘 성이 황폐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주신 말씀들을 온전히 지키면 너희 왕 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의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이 계속적으로 지켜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왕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될 그 책임들을 잘 감당하라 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경우에는 황폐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경고를 하면서 그 왕들로서의 자기의 책임들을 잘 지켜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죽게 되고 갑작스러운 죽게, 죽음, 어떻게 죽게 되었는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요시야 왕은 아주 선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깨닫고 여러 가지 율법들을 다시 준수하고 또 유월절을 다시 회복하는 등 종교개혁을 했던 그런 선한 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가 므깃도에서 애굽과의 전쟁을 통해서 갑작스러운 죽음을 얻게 되자, 갑작스럽게 죽게 되자 그가 그의 뒤를 온전히 맞춰놓지 못하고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하여서 그의 아들이 왕위로 오르게 되는데 그 아들들은 올바른 정치를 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심판들을 경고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이 죽게 되고 그 뒤를 이어서 요시야의 막내 아들이었던 살룸이 여호아하스라고 불리는데, 살룸이 그 왕위를 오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살룸에 대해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가, 그 내용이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살룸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십 절부터 보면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살룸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요시야 왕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게 되었습니다. 선한 통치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무게또에서 갑작스러운 죽음을 얻게 되자 이 백성들은 그 요시야 왕의 죽음에 의해서 슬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죽은 자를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라고 했습니다. 이 잡혀간 자는 누구입니까? 예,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말미암아 반애굽 정책을 피웠던 살룸이 지도자들에 의해서, 백성과 지도자들에 의해서 살룸이 왕위로 올랐지만 그가 통치한 기간은 삼 개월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예, 반애굽 정책을 폈던 그 살룸이 붙잡혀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붙잡혀 간 그 살룸에 대해서 슬퍼해라. 이미 죽은 그 요시야 왕에 대해서 슬퍼하지 말고 이제 붙잡혀 간 살룸, 잠깐 왕위에 올랐지만 그 또한 붙잡혀 가게 되는데 그 붙잡혀 간 살룸 왕에 대해서 슬퍼하라. 왜 그러한가? 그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붙잡혀 간 그곳에서 죽음을 맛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슬퍼하라, 안타까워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룸은 유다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책임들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끌려가서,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죽게 될 그 내용들이 있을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일 절, 십일 절, 십이 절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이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룸에 대해서 그의 심판을 얻게 됨으로 말미암아 고국을 다시 돌아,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그곳에서 죽게 될 것을 예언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살룸에 이어서 그의 형인, 막내 아들이 살룸이라고 그랬는데 그의 형인 둘째, 그러니까 요시야의 둘째 아들 살룸의 둘째 형이었던 여호야김 또는 엘리야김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면 여호야김 또는 엘리야김 시대 때 백성들과 그리고 그 왕의 모습은 어떠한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정의와 공의를 행했는가? 그렇지 않고 여전히 부패와 타락 가운데 왕으로서의 모습들을 온전히 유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보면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않은 자에게는 화 있을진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불의로 집을 세우고 또 다락방을 지으고 자기 이웃을 고용했지만 품삯을 주지 않는 등 부패와 타락 가운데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십칠 절 보면 그러나 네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다. 눈과 마음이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리는 압박과 포악을 행하는 그런 타락한 모습 가운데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다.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을 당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야김도 마찬가지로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불의와 부정과 부패와 타락들이 만연한 그런 모습들로 말미암아 여호야김도 끌려가게 될 것이고, 그렇게 끌려갈지라도 사람들이 통곡하지 않고 또 슬퍼하지 않는 그런 처참한 모습들, 그런 모습들이 있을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야김에 이어서 그의 아들 고니야 또는 여호야긴에 대해서 예언한 부분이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삼십 절까지 나옵니다. 그러면 그 여호야, 여호야긴 또는 고니야 왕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예언하셨는가? 이십사 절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예, 왕이 될지라도 인장반지를 빼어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손에 붙일 것이다. 갈대아인의 손에 붙일 것이다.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면 내가 너와 나를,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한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예, 포로로 끌려가서 다시 되돌아오지 못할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고니야, 여호야긴에 대한 예언도 그 왕위를 온전히 잇지 못하고 포로로 끌려갈 것을 예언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왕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예언하는 그런 모습들, 왕으로서의 책임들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나라를 지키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이 불의와 또 공정하지 못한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도 포로로 끌려가게 될 그 내용들을 당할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는 어떤 것을 생각해야 됩니까? 단순히 왕으로서의 역할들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왕으로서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왕이 되었다고 그 기회를 그 누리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왕으로서의 책임을 잘 감당하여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고 공의와 정의로서 나라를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책임있게 잘 감당해야 되는데 그렇게 행하지 못하고 백성들이 그렇게 불의할 때 나도 또한 그런 불의한 모습을 보이는, 백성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보이고 있는 그런 유다 왕들의 타락하고 연약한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오늘날 나는 어떠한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 자리에 있게 하셨는데 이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남들이 다 그러하니까, 세상이 다 그러하니까 세상에 어울려서 불평과 불의, 또 그냥 세상의 타락한 모습과 함께 어울려 가고 있는지 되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내게 맡겨주셨다 생각하며 이 맡겨진 자리에서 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세상과 똑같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리를 책임감 있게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선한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나에게 주신 사명이라 생각하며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맡겨진 자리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우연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주셨고 나에게 그 책임들을 맡겨주셨다 생각하면서 세상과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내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선한 일들이 일어나가야 될 것인지 생각해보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약한 자에게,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또 선행을 하며 하나님의 몸된 자녀로서, 몸된 교회로서의 모습들을 잘 해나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또 남은 한 평생 살아가실 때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또 주님의 몸된 그런 사명들을 감당하는 자로서 책임 있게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유다의 마지막 왕들이 당하게 될 심판의 예언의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준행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큰 심판을 받게 된 유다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맡은 자리에서 책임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한 여러 왕들의 모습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깨달은 자로서 우리 또한 크고 작은 일로 맡겨진 자리에서 책임감 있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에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다양한 형편으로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주님의 뜻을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정치적인 문제로 인하여 많은 갈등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나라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진노 중이라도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하루속히 일상적인 삶으로 회복되게 인도하여 주시며 이 나라가 온전히 자유와 민주와 평화 속에서 통치되어 모든 백성들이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고 주님께 온전히 예배하며 성도 간에 뜨겁게 사랑하며 교제하는 일반적인 신앙생활이 막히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적인 아픔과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앞으로의 진로와 또 섬길 곳을 찾는 문제로 가족의 전도를 위하여 기도하며 간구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선하심과 인자심을 깊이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